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세미나를 진행하게 된 김인근이라고 하고요. 제가 이번에 발표할 주제는 사실 이제 3학기고 해서 주제를 뭘 할까 여러 가지 이제 말로 찔러보는 단계여서 여러 가지를 알아보는데, 그 중에서 Federated Learning 흥미가 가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음 내용을 바탕으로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clears throat> 네, 먼저 일단은 Federated Machine Learning이라는 것 자체는 블록체인과 관련된 주제는 아니고 machine learning, AI 쪽에 관련된 주제인데, 이것을 이제 블록체인이랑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좀 존재하는 것 같아서 우선은 Federated Machine Learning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이것을 이용을 해서 현재 블록체인과 연결하려는 시도를 적어놓은 논문이 하나 있더라고요. 논문 제목 자체를 세미나 제목으로 정하긴 했는데 Blockchain on Device Federated Learning 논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 논문을 봤더니 사실 어떤 블록체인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기술적으로 딱 떨어지게 이렇게 융합을 한 게 아니어서 제 생각으로는 이쪽 부분으로 좀 더 융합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담은 것까지 세미나로. 네, 먼저 Federated Machine Learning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은 machine learning 자체가 기본적인 개념인데, 현재 진행되고 있는 machine learning의 한계점이 존재한다는 것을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등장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는 사실 machine learning을 돌릴 때 데이터가 이제 독립되어 있는 상태에서 돌립니다. 예를 들면은 저희가 각자 개인 컴퓨터에 저장된 각각 local 서버에, 서버라고 표현을 했는데 사실 그냥 뭐 local 컴퓨터라고 보셔도 하고요. 각각 local 서버에 저장된 데이터라든지 아니면은 데이터 자체가 각각의 뭐 스마트폰에 저장된 데이터고, 계정 단위로만 접근 가능한 클라우드에 저장된 데이터. 클라우드라고 하면은 공용 클라우드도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아이디로 로그인을 한 클라우드라는 계정 단위가 많기 때문에 이렇듯 데이터의 독립성 때문에 사실 machine learning은 데이터로 먹고 사는 그런 학문인데, 이런 데이터들이 보면은 바다에 떠있는 고립된 섬 형태로 세상에서 떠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우선은 machine learning 하기 위해서 한 곳에 모아서 그거를 모델로 돌려야 되는데, 이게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현재 machine learning.
그리고 한 가지 더 한계점이 데이터의 프라이버시입니다. 개인적인 예를 들면 사진 데이터라든지 사적인 연락처 데이터, 그리고 자신의 존재를 증명해 줄 수 있는 개인정보, 아이디, 패스워드, 주민번호 이런 등. 그러니까 데이터 안에 포함이 돼 있지만 이것까지는 필요 없다고 쳐도 어쩔 수 없이 데이터를 수집하게 되면 이 부분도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가 지켜져야 돼요. 그래서 이제 타인에게는 공개하고 싶지 않거나 공개되지 말아야 하는 굉장히 많이 존재하는데, 이런 머신러닝을 기존 체제처럼 돌리면은 두 가지 문제점이 현저하게 부각됐습니다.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게 federated예요. <coughs> 개념을 살펴보면은 우선은 제가 이제 federated machine learning을 보면서 두 가지, 사실 세 가지인데 크게 두 가지 모델이 존재해요. 두 가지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아, federated machine learning은 이런 거구나 라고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horizontal federated인데요. <coughs> 먼저 그림을 보시면은 딱 그냥 그림으로 이해하시는 게 빠릅니다. 뭐 서버 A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데이터베이스가 따로따로 1부터 n개까지 있고 그 데이터베이스에 연결된 모델들이 있다. 그래서 이게 동작하는 방식을 보면서 이해하는 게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동작하는 방식을 보면은 여기서는 지금 밑에 데이터베이스가 따로따로 있는데 이 부분이 참가자라고 부르고, 그래서 참가자들은 각각의 로컬에서 모델로 gradient라고 하는 것은 이제 머신러닝 공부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머신러닝에서 어떠한 가중치나 아니면 안에서 계산한 정보들을 계산하신다고, 그것을 계산을 하고 이 결과를 암호화를 해서 서버 A로 보내게 됩니다. 그게 1번 스텝. 2번 스텝에서는 이제 서버 A에서 각각의 모델로 보내진 암호화된 결과를 1번으로 보내진 암호의 결과를 안전하게 수집을 합니다. 서버. 이때 각 모델들, 여기에서 보면은 이게 이제 그 모델들인데 각 모델들 학습 정보는 모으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필요한 정보만. 그리고 세 번째 스텝에서는 서버 A가 각각의 모델에서 집계된 정보들을 다시 모델들에게 전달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학습된 모델에 대한 결과값을 한 곳에 모았다가 다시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머신러닝 자체는 따로따로 정보가 있는 것을 따로따로 머신러닝을 하게 되면은 사실 그 정보에만 트레이닝이 된 것처럼 한 곳에 한계치가 있는 모델로 이제 학습이 되기 마련인데, 그것을 모두 모아서 한 데이터상으로 어떠한 machine learning을 해야지 어떤 공동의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모델을 얻을 수 있는데, 그것을 위해서 서버 A에서 정보치를 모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모은 정보들을 다시 어떻게 보면 이제 공동의 목표에 가까운 그런 정보치를 다시 모델들에게 전달을 하면은 이 참가자들은 서버 A에서 온 정보들을 바탕으로 각각의 모델들을 업데이트해서 다음 트레이닝에 쓰일 수 있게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horizontal federated 굉장히 어려운 감도 있는데 혹시 제가 잘 되시나요? 아, 네, 무서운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하나의 모델은 이제 vertical federated machine learning인데 사실 개념 자체는 비슷하다고 보는데 맨 위에 보면 가장 큰 차이점이 서버 A가 있는 게 아니라 사실상 맨 위에 그냥 모델 자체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 논문에서도 좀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그 예시가 A라는 기업과 B라는 기업이 공동으로 모델을 학습을 해야 되는데 <coughs> 이제 데이터 프라이버시나 보안상의 이유로 이제 A 회사와 B 회사가 직접 데이터를 교환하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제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이 Federated Machine Learning을 하느냐에 초점을 맞춘 건데요. 우선은 여기서는 좀 특별한 전제 하나가 들어갑니다. 모델 학습을 위해서는 신뢰할 수 있는 collaborator C를 만든다는 건데요. <coughs> 이 C가 어떻게 사용되는지는 동작 과정에서 보시면, 먼저 일단은 이 A 그림과 B 그림이 따로따로 있는데 A 그림이 더 큰 그림이고요. 보시면은 A 회사랑 B 회사가 정보 교환은 힘든 상태라는 것을 뜻하고 있고, 정보 교환이 힘들기 때문에 raw한 정보 대신 이 각각의 회사에서 암호화된 어떠한 정보들을 각각의 모델로 보내게 되고, 이 모델끼리 이제 학습을 할 때 정보를 주고받게 되는데, 이 주고받는 이 과정 자체가 보면 그림 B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림 A가 더 큰 전체적인 그림이고, 이 B는 보면 encrypted model training의 안쪽을 들여다보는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스텝 자체는 이제 B에서 이게 encrypted model training이 어떻게 되는지를 설명을 해주는 건데요. 먼저 스텝 1을 보면은 Collaborator C는 C가 있는데 암호화를 위한 좀 key pair겠죠. Key pair를 만들고 public key를 A와 B에게 보내고, A와 B는 지금 회사 AB가 아닌 암호화된 정보를 받은 모델 AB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A와 B는 gradient와 loss 연산을 위해서 중간 결과를 암호화하여 서로 교환하게 됩니다. 2번 스텝. 그리고 3번 스텝에서는 A와 B가 이제 암호화된 gradient를 연산을 하고 이 암호화된 결과를 C에게 보내게 됩니다. Collaborator C에게 보내고, 그 다음에 이 collaborator C는 보내진 결과들의 암호를 decryption 하고 암호가 풀린 gradient와 loss를 A와 B에게 보내게 되고 A와 B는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모델을 업데이트하게 됩니다. 결국은 아까 앞서 말했던 horizontal federated와 이 부분은 굉장히 비슷한 흐름으로 가게 된다는 건데 다른 점은 이제 이 A 그림에서 사실 회사 A, B가 데이터를 제공할 때 decryption을 먼저 해서 모델을 제공한다. 그리고 이 모델에서 트레이닝을 하고 서버에다가 보내는 게 아니라 이미 그 자체로 모델을 업데이트 시켜서 federated 모델을 만든다 라는 차이점도 있습니다. Federated machine learning을 사실 살짝 맛만 본 정도라서 이해를 설명을 제대로 못한 것 같기는 한데 <laughs> 네. 원래 이게 federated machine learning을 위한 게 아니어가지고 사실 약간 앞부분에서 이런 것이다 라고 설명만 드렸는데, 그냥 쉽게 말하자면은 machine learning을 위해서는 데이터를 한 곳에 모아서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데, 사실상 앞서 말했던 limitation에서 데이터의 isolation, 프라이버시 문제 때문에 한 곳에 모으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주체 자체는 남겨두고 주체들에서 어떻게 보면은 데이터들을 각자 local에서 모델을 돌리고 그 다음에 돌린 그 정보들만 가져와서 수집을 한 다음에 다시 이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어떤 큰 틀의 정보를 만들고 내려보내서 업데이트를 한다. 그런 느낌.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것을 블록체인에다가 적용을 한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한 논문이 있는데, 논문에 대해서도 방향성 자체를 참고하는 쪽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제가 이제 Federated Machine Learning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 Federated Machine Learning에서도 어떻게 보면 문제점이라고 하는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서버 A에다가 모두 저장을 한다 라는 부분이 있었는데, <coughs> 이렇듯이 어쨌든 각자 local에서 machine learning을 한다 쳐도 그 gradient나 loss 값 등 파라미터 값들이 어디 한 곳에 무조건 모여야 된다는 한계점이 존재했다는 점을 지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앙 서버에 저장한다고 돼 있지만 여기서는 단일 중앙 서버라고 강조를 합니다.
사실 이게 서버 오작동이 일어나게 되면은 어떤 모았던 결과값이 안전하게 저장되지 않을 뿐더러 그리고 부정확한 글로벌 모델 업데이트가 진행될 수밖에 없다는 위험성, 리스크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거는 사실 어떤 기술적인 이슈라기보다는 생태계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의 이슈라고 보고 있었는데 참가자들에게 보상이 없다는 점이에요. 현재 그 Federated Learning 모델은 참가자들에게 보상을 따로 주지 않는 시스템인데 더 활발한 이제 FL 모델의 생태계를 위해서는 참가자들의 많은 참여가 필요한 것은 당연한 말이기 때문에 더 크고 더 활발한 FL 연합 모델을 만든다면은 이제 이 다른 모델들과도 연합하기 훨씬 쉬울 것이고, 그러니까 더 큰 데이터나 큰 예상 모델을 만드는 것도 쉽기 때문에 보상이 필요해서 참가자들의 자발적인 참가가 유도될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그런 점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점에 대해서 이 논문에서는 집중을 하고 <clears throat> 해결책을, 우선 여기서는 자신들의 모델을 블록 FL이라고 이름을 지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보시면은 기존의 FL 모델과 이제 비교를 한 그림을 토대로 아키텍처를 설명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보면은 바닐라 FL이라고 돼 있습니다. 바닐라라는 말 자체가 어저께 막내한테 조언을 들으니까 바닐라라는 것을 이름으로 정한 게 아니라 바닐라 또 아이스크림, 근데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보통 다른 맛보다 디폴트로 있잖아요. 디폴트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FL이라는 게, 바닐라 FL이라는 게 그냥 기본적인 FederatedLearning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바닐라 FL은 단일 중앙 서버로 참가자들이 로컬 데이터를 이용해 학습한 결과값을 전달을 하고 이 서버에서 이 결과값들을 집계한 후 다시 참가자들한테 돌려보내서 각각의 로컬 모델들을 다시 업데이트하는 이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블록 FL은 이제 기존의 FL 모델에서 이제 miner라는 부분이 추가됩니다. <coughs> 여기 보시면은 노란색 점선 안에 M2와 M1이라고 miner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이 miner가 여러 miner가 학습한 결과값을 전달을 받고 이것을 집계한 뒤에 일종의 진짜 비트코인 miner처럼 블록을 생성하고 전파하는 단계를 거쳐 이제 블록이 생성되면은 그 안에 있는 결과값들을 다시 참가자한테 전달하는 그런 방향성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보면 이 파란색 삼각형은 바닐라 FA가 똑같은데 잘 보시면은 위에 노란색 박스 안에만 추가된 것을 보시는데 여기서 지금 데이터가 참가자들이 데이터를 주는 것을 원래는 저 단일 중앙 서버로 전달을 했는데 여기서는 각각의 그 miner들한테 하게 됩니다. Miner들은 cross verification을 통해 이 전달된 데이터가 모두 같은 정보인지 검증을 한 다음에 transaction 검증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miner들이 각각 다 자기네들이 블록을 생성을 하는데 이 중에서 코인처럼 이제 가장 신뢰도가 높은 블록체인을 선정을 하고 거기에 담겨 있는 정보들을 다시 참가자들한테 주는 방식을 통하게 됐다. 한마디로 원래는 일방향적으로 갔다가 오는 방식이었다면 여기서 갔다가 블록체인을 만들고 다시 그 블록체인에서 전달되는 정보를 참가자들이 받는 그 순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miner들은 mining reward 보상을, 블록 채굴 보상을 받게 되는데 이 중 일부를 학습한 결과값을 제공하는 참가자들에게 데이터 reward로 제공함으로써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는데도 일조를 한다. 이런 식으로 한마디로 앞서 limitation으로 말했던 참가자들에게 보상이 없다는 부분 해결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coughs> 사실 그 논문 자체가 저 모델을 제시를 한 게 끝이고 이 모델이 어떠한 수학적인 그 기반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게 끝이기 때문에 뭔가 저렇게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았는데, 사실 저도 이제 엄청 깊게 생각한 건 아니었는데 사실 그 아까 단일 중앙 서버에 둔다는 점을 분산 서버인 블록체인으로 해결을 한다. 그리고 보상을 준다라는 점도 는 했는데, Federated Learning을 모델을 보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collaborator 쪽에서 collaborator가 여러 참가자들이나 이제 뭐 특정한 회사들 이런 거는 사실 밑에서 이제 참가하는 단계라고 본다면 이 각각의 데이터들이 이제 보안이 지켜져야 하고 특성상 한 곳에 모이게 됩니다. 이때 이 데이터들의 암호화와 이 데이터들을 모으는 신뢰성, collaborator를 어떻게 뭘로 선정할 것인가, 아니면 어디다가 이제 할 것인가에 대한 신뢰성 문제는 그래서 제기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 collaborator가 블록체인 방식의 이제 POW 방식, POS의 의사결정 노드 호출 방식을 조금 이용을 한다면은 이 collaborator가 신뢰성 있는 부분에 존재하고 있다라는 걸 증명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깊게 생각해 본 건 아니었지만 방향성을 잡아보는 의미에서 세미나를 기획하게 됩니다. 참고는 두 가지 논문. 네.